저희가 준비한 메인 디시는요, 시래기, 된장, 우유, 찬밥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만든 된장 우유밥입니다.
지금 살짝 심사위원님들이 웬만하면 숟가락을 드시는데요. 지금 아무도 안 드셨어요, 아직까지는.
근데 여러분 냄새 맡으셨어요? 스튜디오에 퍼지는 된장의 향기.
네, 너무 좋죠? 깜짝 놀랐어요.
아니, 된장만 들어갔으면 참 구수하고 좋을 것 같은데 우유 때문에 걱정이 돼서요.
그렇죠.
아니, 뭐 이런 말씀 드리면 참 죄송합니다만 눈으로 보는 음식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정혜성 심사위원님께서요, 이 모니터를 보시고 나서 저한테 한 말씀을 쓱 지나가면서 하시더라고요.
네.
너무 흉하다. 너무 흉하다.
요리 보고 흉하다는 표현 안 하잖아요.
네.
선생님, 하지만 만드는 과정이 조금 이렇긴 하지만요. 이 맛은 여심을 흔들기에 충분한 맛입니다, 교수님.